동영상?
동영상을 눌러야지.
어. 앉아 돌아간다. 야, 지금 뭐 매미가 지금 허물을 벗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쁩니다. 보세요. 눈 보세요. 아, 야, 매미 색깔이 이렇게 색깔이 예뻤나? 그지 언니?
처음에 나올 때는 이제 색깔이 그렇게 파랗고 이제
어머야 세상에.
저기지 진하게 되지.
어머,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확실하네.
음, 매미.
음.
어디 가필로 또?
아까 우린 거 또 있었지?
응?
나오네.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어, 요거 나오네.
음.
저거 찍은 게 더 이뻐.
어, 요거 나오네요.
야, 매미가 매미가 올라와.
우에도 있어? 저 우에도 있어? 나오네.
나갔어. 걔는 껍데기만 이렇게 매달려 있어. 얘는 껍데기.
얘 나오네. 지금 방금 나오네. 출생하네.